만약 교수님이 지금 교육부 장관이고 뭐든지 맘대로 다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새롭게 교육 과정을 짤 수 있다면 음. 초등학교 교육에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넣으실 것 같아요?
일 번 과목은 필수 과목은 네. 알아차림, 명상 과목이고, 두 번째 중요한 과목은 움직임, 다양한 움직임.
알아차림. 네.
세 번째는 몸에 대한 이해, 해부학적인 내장 이런 거, 뇌에 대한 이해. 네 번째는 감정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는가 하는 그 이해. 다섯 번째는 우리 미디어 이 시스템을 어떻게 소비하고 이거의 해악으로부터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 하는 거. 그다음에 여섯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행복해지는가, 어떻게 하면 남을 위해 살 수 있는가. 그냥 말 그대로 인생 짧게 한번 사는데 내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방향으로 가면 반드시 불행해질 거다라는 걸 여러 사례로 보여주면서 타인을 위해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가, 그거를 계속 생각하는 이런 거를 가르치고 싶어요.
네. 그러면 지금 있는 초등학교 교육에서 빼도 괜찮을 것 같은 건 뭐예요?
지금 초등학교 교육에서 빼도 괜찮을 것 같은 거, 일단 영어 교육, 외국어 교육은 빼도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이 다 하잖아요.
네.
바로 실시간 통역도 되고 다 되니까 한 과목 가르친다 그러면 수학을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수학은 중요하다.
네.
왜요?
수학은 학문이 아니에요. 흔히 얘기하는.
네.
뭐냐면 다른 학문은 예를 들면 사회 과목, 경제 과목, 아니면 다른 뭐 초등학교의 여러 가지 역사 과목 이런 거는 어떤 뭐뭐에 대한, 세상에 대한 지식을 주는 거거든요. 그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이제.
음.
인공지능이 다 있는데. 그거 말고 생각하는 방법,
네. 논리.
그게 수학이거든요. 수학은 이 세상에 대한 게 아니에요. 원, 삼각형, 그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추상적인 인간의 머릿속에만 존재해요. 그래서 그런 그 사유의 능력, 수학적인 사고, 그거는 가르쳐야 돼요. 그것만 가르치면 돼요.
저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거에 포함될 수도 있지만 그 논리 있잖아요. 논리와 어떤 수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이걸 조금 더 중요하게 가르쳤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아, 그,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감정에 대한 이해라든지 몸에 대한 건강, 이거 하면 저절로 돼요.
네.
그래야 사랑과 존중이 저절로 나오지, 커뮤니케이션 스킬, 이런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되나 이런 지식과 정보는 애들한테 가르칠 필요 없어요.
그래요?
예, 마음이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면 서로 잘 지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따뜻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이런 애들을 키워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좋습니다.
지식을 가르쳐주는 그거는 이제 그건 아니다라는 게 이제 세계 각국에서 오이시디 이공삼공 그런 교육 프로젝트도 그렇고, 지식이나 정보 전달은 교육의 핵심이 이제 아니고 어떤 competence, 역량, 그게 마음 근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걸 키워주는 게 교육의 핵심 목표여야 된다.
음.